우롱당한 느낌이에요. 국민이 우롱당하고 있는 겁니다, 이거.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는 별도로 청문회를 개최해서 철저하게 파헤쳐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. 이게 뭐 총체적으로 썩었어요, 이게. 사장님, 사장대행님.
네네. 네네.
이거 지연하면 부정당 업체 등록할 수 있죠? 있어요, 없어요?
예, 예. 네네.
했습니까? 이게 부정당 업체 등록했으면 2차, 3차 이런 일이 발생이 안 돼요.
아니요, 아니요.
기본적인 조치도 하지 않으면서 계속 3차까지 이렇게 계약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? 그래놓고 뭘 잘했다고 법적으로 가능하다고 그따위 소리 하겠는 거예요? 예?
저희가
염치가 있어야죠.
잘했다고 그런 건 아니고, 네.
아니요, 사장님한테 여쭤보는 거 아니에요. 이건 사장님 잘못 아니에요. 사실 따지고 보면.
100% 제 잘못입니다. 제 잘못입니다.
그걸 막지 못한 코레일, 철도국 이게 잘못된 거지. 이게 막을 수 있는 거예요. 부정당 업체 등록하는 순간에 입찰을 못해요. 그 기본적인 조치도 안 하고 무슨 지금 국정감사 받는다고 나와가지고 지금 법적으로 계약이 가능하다는 둥 이런 소리 하는 게 맞습니까? 부끄럽지 않아요?